카스티요에 오신 것 2, 1. 전투 시작.
의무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건 나지. 아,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든 팀원 전사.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승리.
클리어.
점수 1대 0.
당신을 지켜 돌보겠어요.
제가 여러분을 공격력을
2,
아,
높여드리죠.
1.
이런 기분이었군요.
전투 시작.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클리어. 우리 다시 싸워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안녕하십니까?
승리.
이제 집에 가셔도 돼요.
점수 2대 0.
중이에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전투 시작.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 점수 3대 0.
제가
3, 2, 1. 전투 시작.
증가.
아, 이런 기분이었군요.
클리어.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 하세요. 아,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다시 싸워요.
방금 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Dein Schutzengel ist da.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2명 동시 처치.
적들이 부활합니다.
승리.
고맙군요.
점수 4대 0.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저기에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 최고의 플레이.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다시 싸워요. Dein Schutzengel ist da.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2명 동시 처치.